안녕하세요. 김지영입니다. 오늘은 가을 제주도의 하일라이트 핑크 뮬리가 한가득인 카페 글렌코에서 인사드립니다. 제주도는 지금 핑크 뮬리와 함께 온통 핑크빛으로 물들었답니다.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 핑크 뮬리가 무척이나 환상적이지 않나요? 갈대 같은 모습인 줄 알았는데 훨씬 더 연약하고 갈래갈래한 게 뭔가 몽환적이면서도 동화 속 한 장면을 떠오르게 하는 신비로움이 느껴지네요. 특히나 저는 처음 봐서 그런지 보자마자 탄성을 질렀답니다. 핑크 뮬리는 우리말로 분홍 쥐꼬리새라고 하는데요. 본래는 미국의 서부나 중부 따뜻한 평야에서 자생하던 여러해 살이풀 중 하나로 지금은 전세계적으로 조경의 용도로 재배하고 있다고 해요. 가을 제주도엔 핑크 뮬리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. 서쪽으로는 키치노즈, 카페세빌, 오로라 정원, 서광리 일이삼, 마노르블랑, 노리매 공원, 까멜리아 힐이 있고요. 그리고 동쪽으로는 북촌에 가면 하도핑크, 휴에리, 제주 허브동산 등이 있는데 제가 간 곳은 바로 바로 카페 글렌코입니다. 카페 글렌코는 지난 여름 들렸을 땐 수국으로 한가득이더니 가을엔 핑크 뮬리가 한창이네요. 핑크 뮬리는 겉모습이 연한 분홍빛을 띈다고 해서 핑크 뮬리라는 이름으로 불리는데요. 사실 가까이에서 보는 것보다는 멀리서 보는 게 훨씬 더 진한 분홍빛을 띠는 데다가 바람이 불면 자연스럽게 물결을 이루는 모습이 어찌나 아름다운지 자리를 떠나고 싶지 않을 정도랍니다. 핑크 뮬리는 색이 워낙 곱고 예뻐서 조경용으로 많이 심는다고 하죠. 그래서 이천십 년 후반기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우리나라에서도 인공적으로 심기 시작했다고 하네요. 하지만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핑크 뮬리가 아직 정확한 위해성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지속적 관찰이 필요한 생물인 생태계 위해성 이 급에 꼽혔다고 하네요.
연기. 연기다.
사실 핑크 뮬리가 인간에게 직접적인 해를 입히는 것은 아니라고 해요. 하지만 씨앗이 눈에 잘 안 보일 만큼 아주 작아서 옷과 신발 등에 붙어 다른 곳으로 퍼질 확률이 아주 높은 게 걱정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사진을 찍은 후엔 잘 털어주는 게 좋을 듯 하죠? 가을 제주 최고의 포토존은 누가 뭐라 해도 핑크 뮬리가 짱입니다. 여러분들도 예쁜 핑크 뮬리와 함께 인생샷을 남겨보면 어떨까요? 단! 마지막엔 신발과 옷은 잘 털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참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<laughs> 김지영의 여행 채널.